오늘 잠언 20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잠언 말씀을 통해서 지혜란 무엇인가, 과연 지혜를 어떻게 따라가야 되느냐 하면 굉장히 추상적인 말처럼 들리게 됩니다. 지혜 그러면 그래, 지혜 좋지. 그런데 내 일상생활과는 관계없어. 그건 인생의 커다란 진리일 뿐이지 그것을 따라 사는 것은 불가능해. 내 삶은 그냥 삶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오늘 이 20장은 우리의 삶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지혜의 구체성, 일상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를 따른다고 하는 것은 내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언젠가 내가 지혜를 따를 그날이 오면 따르겠다가 아니라 내가 오늘 바로 이 시간에 내 삶을 결정하는 거예요. 바로 이 시간 구체적인 내 삶 가운데에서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내 사업을 통해서 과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삶 속에서 드러내는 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하는 거죠. 지혜는 선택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따라 살 것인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것이 삶의 가치고 삶의 지향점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사는 건 잘해요. 여러분, 한국 사람처럼 열심히 사는 사람이 세상에 없어요. 오죽하면 새벽기도 우리만 하겠어요. 전 세계에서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백성이 우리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여러분, 해외여행 가보셨어요? 새벽 4시, 5시에 일어나서 여행 시작하는 나라 우리밖에 없어요. 뛰어다녀요. 우리는 걷지도 않아요. 막 뛰면서 사진 하나 찍고 또 막 뛰어요. 그리고 밥도 대충 먹고 또 뛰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뛰어다녀요. 그러니까 밤 되면 녹초가 돼요. 여행 갔다 오면 앓아 누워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해외여행 가서 그렇게 마치 출장 온 사람들처럼 막 뛰면서 다음 거 다음 거 빨리 빨리 그렇게 뛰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요. 되게 부지런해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행복하지 않아요. 참 이상하죠? 열심히는 사는데 행복하지 않다. 왜? 삶의 지향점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돌아볼 시간도 없이 그냥 열심히만 살았어요. 그러다가 덜컥 삶의 문제를 만나고 나면 힘이 없으니까 고꾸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덜 열심히 살아도 좋으니까, 조금 덜 빨리 달려도 좋으니까 실은 내가 어디로 가고 있나, 무엇을 위해 사는가를 분명히 발견해야 되는데, 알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뭐냐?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란 오늘 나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오늘 나의 삶이 무엇에 매인 것인가, 무엇을 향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게 지혜라는 거죠. 1절 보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자, 포도주, 독주, 술이잖아요. 술. 이 잠언 20장은요, 아마 교회 안에서 많이 거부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 다니는 분들 가운데 술 드시는 분이 많거든요, 생각보다. 그리고 술이 왜 나빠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받은 질문 가운데도 많은 신앙의 상담이 목사님, 술이 나쁜 겁니까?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나쁜 겁니까? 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안 나쁘다는 거죠? 술 정도는 마시는 게 이게 건강에도 어느 정도 괜찮고 이게 인간관계에도 직장생활 하려면 술은 먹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의견인 거죠. 그러면 저한테 동의를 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꼭 이 말을 덧붙이죠. 목사님, 술 마시면 구원 못 받아요? 목사님, 술 마시면 천국 못 가요? 아, 이렇게 나오면 참 이게 애매하죠. 여러분, 질문의 핵심을 잘못 짚은 거예요. 술 마신다고 천국 못 가냐? 술 마신다고 구원 못 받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오늘 본문에 포도주, 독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말은 바로 미혹이라는 말이에요. 미혹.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포도주와 독주는 그 자체적으로 어떤 뭐 성분이 좋으냐 나쁘냐, 그 자체적으로 뭐 이게 뭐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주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미혹하는 도구라는 거예요. 우리를 미혹시키는 도구예요. 요즘 많은 범죄에 대한 기사를 보세요. 많은 범죄가 술과 연결되어 있어요. 술을 먹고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또 희한한 게 재판부에서 술 마시고 죄를 지으면 봐줘요. 왜죠? 심신미약이래요. 아이고 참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생각에 술 마시고 범죄를 저지르면 더 가중해서 벌을 줘야 되는데 봐줘요. 왜냐하면 그만큼 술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굉장히 관대한 사회이기 때문이죠. 술 권하는 사회죠. 우리나라는 왜 그럴까요? 술에는 세금이 많다고 그래요. 제가 술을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그 술값에는 굉장히 세금이 많다고 그래요. 그리고 술을 마시는 것과 연결되어 있는 산업이 그렇게 많다고 하죠. 술집도 많고요. 뭐 유통업부터 시작해서 뭐 술을 없애면 뭐 세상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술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미혹시킨다라고 하는 거예요. 미혹시킨다. 아까 지혜가 뭔지 말씀드렸잖아요. 지혜가 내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누구를 위해 살 것인가, 어디에 매인바 될 것인가가 지혜인데, 미혹시키는 것은, 미혹되는 자는 지혜가 없게 만드는 거. 즉 내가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잊어버리게 만드는 게 술이에요. 그래서 술은 심신미약이 맞아요.
왜 사는지도 모르고 뭘 위해 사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꼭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미혹을 받는 자체가 그 자체가 지혜가 없는 것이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럼 나는 술을 안 먹으니까 오늘 본문에 관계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포도주보다 독주보다 더 많은 것에 미혹을 받고 있습니다. 더 많은 것. TV를 틀어보세요. 뭐가 나오죠? 광고가 나와요. 수많은 광고가 우리를 미혹시킵니다. 수많은 광고가 이거 안 쓰면 사람도 아니다. <laughs> 집에 이거 하나 없으면 불행한 거다. 요즘 이런 거 안 쓰면 정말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를 점점 몰아가요. 그래서 저는 광고 볼 때마다 제가 되게 비참해 보여요. 아, 우리 집에 저거 없는데. 아, 우리 집에 저거 없는데. 아, 저것도 있어야 되네. 아, 저것도 사야 되네. 굉장히 제가 불쌍한 사람이 돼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냥 TV를 꺼요. 근데 TV 끄면 되게 행복해요, 저는. 우리 집에 보면 둘러보면 있을 게 다 있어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 밤에 잠들 때까지 필요한 거 다 있어요. 그런데 TV만 틀면 우린 되게 불쌍한 사람이에요. 왜? 나는 저런 멋진 차도 없고, 난 저런 멋진 청소기도 없고, 난 저런 멋진 스타일러도 없고, 아, 저런 거 없으면 옷도 입으면 안 되고, 저런 거 없으면 밖에 나가면 안 되고, 저런 거 없으면 사는 게 의미 없고 가치 없다는 것처럼 저를 몰아가는 수많은 광고가 저를 미혹시키는 거예요. 세상에는요, 미혹시키는 거 투성이에요. 그 많은 것 중에서 그 미혹되는 많은 그 대상들이 우리의 무엇을 빼앗아갑니까? 지혜를 빼앗아가는 거예요. 지혜를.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돈에 미혹되기도 하고, 때로는 관계에 미혹되기도 하고, 때로는 건강에 미혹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이번에 병원을 자주 다녔잖아요. 건강에 목맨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니, 건강해야죠. 건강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건강한 게 삶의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해서 뭘 하겠다는 건 없어요. 그냥 건강, 더 살아야 돼, 아프면 안 돼. 그게 인생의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해서 어떤 걸 하겠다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건강 자체에 미혹되어 버리면 지혜를 놓치는 거죠. 단순히 오래 사는 거, 단순히 하루라도 더, 단순히 한 달이라도 더, 그게 인생의 목적이면 그것은 역시 미혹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온전한 지혜, 내가 왜 살아가는가를 붙잡을 수 없게 흔들어 버리는 것이 다 미혹되는 것이다. 그래서 때로는 성공도 미혹입니다. 내 자신도 미혹이고요. 때로는 자녀도 미혹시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게 중요하냐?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지혜를 붙잡는 거예요. 지혜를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돈에도 미혹당하고 재물과 재산과 모든 상황 가운데 미혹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게다가 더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도 있다. 신앙 안에도 있다.
내가 오래 믿은 것이 나를 미혹시킬 때가 있고요. 나의 직분이 나를 미혹시킬 때가 있어요. 내가 목사면 뭐예요? 목사면 뭔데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데 그 자체가 나를 안심시키고 그 자체가 내가 뭐가 된 것처럼 나를 몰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 직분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모든 경우가 다 그래요. 그래서 선거 한번 하면 교회가 쪼개지고 갈라지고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미혹된 것입니다. 왜 직분을 받느냐는 잃어버리고 됐느냐 안 됐느냐만 따지니까 미혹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포도주 독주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를 심신미약에 빠지게 하는 것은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것을 깨달아서 미혹되지 않고 온전한 지혜에 이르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오늘 하루 우리는 또 흔들릴 겁니다. 또 헷갈릴 겁니다. 여러분, 자신하지 마세요. 말씀을 받았다고 해서 자신하면 안 돼요. 그 말씀 가운데 계속 내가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나야 돼요. 안 그러면 듣고 지나쳐버리면 또 나는 내 습성에 빠지는 거예요. 또 나의 약점 가운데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는 이유는 뭐냐? 내가 이 말씀 속에 내 모든 미혹되는 것을 다 건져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기 위해서 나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만 받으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자꾸 기도하는 거. 그 말씀으로 기도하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 제가 포도주와 독주처럼 저를 미혹시키는 것들 때문에 때로 거만해지지 않았습니까? 때로 떠들고 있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제대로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제가 겸손하게 행하고 있습니까? 저를 거만하게 만드는 포도주는 무엇입니까? 저를 떠들게 하는 독주는 무엇입니까? 미혹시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여, 지혜 없는 자처럼 살지 말고 온전한 삶의 지혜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벽에 보는 모든 말씀은 실은 기도 제목이에요. 이 말씀으로 지금 하나하나가 다 기도 제목이 돼서 그날 우리의 기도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이 말씀을 알았다, 깨달았다, 무슨 뭐 원어의 의미를 알았다, 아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밑줄을 치고 동그라미를 치고 왜 합니까? 어떻게든 그 말씀을 기도 제목으로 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이 내 기도가 되고 그게 내 지혜가 되고 내 삶이 되기까지 우리 오늘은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말씀 묵상이고 그게 말씀 묵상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예요. 거기까지 가야 이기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자, 2절입니다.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자, 분명히 좀 전에 술이 나왔어요. 포도주가 나왔어요. 독주가 나왔어요.
내 삶의 지혜를 없어지게 만드는 미혹되는 것이 나왔어요. 이 미혹되는 자의 특징이 뭐냐? 술에 미혹이 됐든지 재물에 미혹이 됐든지 이 세상의 모든 가치에 미혹된 자의 특징이 뭐냐면 왕의 진노를 산다는 거예요. 여기서 왕은 누구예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죠. 우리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 보시고 진노하신다. 야, 내가 너를 어떻게 이 세상에 창조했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지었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두었는데 너는 나는 신경 쓰지 않고 내가 준 삶의 목적, 삶의 사명을 잊어버리고 세상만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가느냐, 정신을 놓고 살아가느냐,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다. 우리가 포도주에 취해 거만하고 독주에 취해서 함부로 지껄일 때 왕은 진노하신다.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미혹되는 것, 오늘도 내가 무엇인가에 빠져 달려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것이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포도주는, 독주는, 술은 또는 미혹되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3절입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자, 다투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술을 먹으면 다투게 만든다. 또는 술이 아니라도 돈이면, 재물이면, 또는 뭐 건강이면, 성공이면 우리의 모든 미혹된 것들은 다툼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의 평강, 샬롬을 추구하는 것이 왜 가치 있는 일이냐면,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은 다투지 않아요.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은 다툴 이유가 없어요. 다툰다는 것이 뭐 때문에 다투는 거예요? 나를 자랑하려고 다투는 거예요. 내가 옳아, 내가 맞아, 그러니까 내 말 들어. 이게 다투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면, 내가 하나님의 평강의 사람이 되면 다툴 이유가 없어요. 왜? 내 말 안 들으면 어때? 내가 틀릴 수도 있는데, 내가 높음 받아야 내 이유가 없는데, 저 사람도 귀하고 나도 귀한데. 그러니까 여러분, 술 마시면 사람이 교만해져요. 거만해져요. 내가 뭔가를 세상 것에 취해버리면 그것을 얻을 때까지는 비참해지고요. 얻으면 교만해져요. 그래서 남을 깔보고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의 영광이다. 그런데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킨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좀 담기를 바래요. 여러분, 우리는 헛된 자존심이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주신 자존감이 아니에요. 내 속에 상처예요. 열등감이에요. 그것 때문에 내 말 안 들어주면 화내요. 내 말 안 들어주면 우리는 금방 노를 발하고 금방 다툼을 일으켜요.
왜 이렇게 흥분하는지 아시죠? 제 얘기입니다. <laughs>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왠지 누가 제 말을 안 들어주면 화가 나요. 왜 그럴까요? 내 말이 맞다는 확신도 없어요. 그 사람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화가 나요. 왜요? 이게 헛된 자존심이에요. 다툼을 일으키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다. 오늘 저는 이 3절 말씀을 마음에 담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는데 다툼 일으키는 미련한 자로 살지 말게 하시고 주님, 다툼을 멀리하는 영광스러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게 오늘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은 몇 절을 잡으실지 모르겠어요. 어떤 말씀이 와닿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여러분 분명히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나온 보람이 있는 거예요. 적어도 한 절이라도, 한 단어라도 내 마음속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서 뭔가 하나는 계속해서 나를 건드려야 돼요. 근데 대부분 우리는 하루에 몇 절을 말씀을 받아도 하나도 내 마음속을 건드리지 않고 지나가는 말씀이 많아요. 너무 편해요. 여러분, 근데 새벽기도 말씀은 편하면 안 돼요. 나온 의미가 없어요. 불편해야 돼요. 뭔가 하나 걸려서 이게 소화가 안 돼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하루 종일 걸려 있어야 돼요. 그게 묵상이에요. 쉽게 지나가지 않는 하나의 말씀이 하루 종일 내 마음에 걸려 있는 것. 그래서 내가 그 하루 동안 그 말씀으로 불편함 속에서 계속 그 말씀을 떠올리게 되는 것. 이전 같으면 아무렇지 않았을 내 삶의 스타일이 뭔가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 그게 묵상이에요. 자, 그러면 세상의 것들, 미혹되는 것들은 다툼을 일으키고 또 뭐 합니까? 4절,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게으르게 만든다는 거죠. 여러분, 술의 특징이 술 마시면 막 싸움, 다툼을 일으키고 또 술 마시면 어떻게 돼요? 게을러져요, 사람이. 그런데 모든 미혹당하는 것들이 똑같다는 거예요. 미혹하는 것, 미혹하는 모든 대상은 다툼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게을러지게 만든다. 그것을 이룰 때까지는 비참해지고 이루고 나면 교만해진다고 그랬죠? 비참해지는 사람, 교만해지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게으르다는 거예요. 성실하지 않아요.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자기를 비하하고 계속해서 자기 연민을 갖게 되고 계속해서 핑계를 대고 계속해서 주변 탓을 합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거예요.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않는다. 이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지방은 가을이 추수하는 때예요. 우리나라는 봄에 추수를 하지만 여기는 가을에 추수를 합니다. 가을에 파종을 합니다. 씨를 뿌려요. 우리는 봄에 씨 뿌리지만 여기는 가을에 씨를 뿌리는데 밭을 갈아야 씨를 뿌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 그거 안 한다는 거예요. 씨를 뿌리지 않는다는 말은 뭐예요? 거둘 수가 없다는 말이죠. 씨 뿌리지 않는데 어떻게 거두겠어요? 그런데 뿌리지 않고 거두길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 게으른 사람, 미혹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미혹된 사람, 지혜를 쫓지 않는 사람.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미혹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아멘. 물을 길어 올리는 사람이다. 물을 길어 올린다는 얘기 뭐냐면, 여러분 물이 흘러가잖아요. 깊은 물이 흘러가요. 그런데 흘러가는 건 내 물이 아니에요. 그 중에 길어 올리는 만큼만 내 물이에요. 오늘도 저 깊은 지혜가 흘러가요. 하나님의 지혜는 너무나 너무나 귀한 정말 깊은 물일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깊은 물을 얼마나 건져 올려서 그것을 내 것을 만드느냐가 중요해요. 그게 중요해요. 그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면서 그래 오늘도 그냥 열심히 사는 거지 뭐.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로 내 삶 따로예요. 그런데 건져 올려야 돼요. 이 가운데 하나라도 건져 올리면 그것이 오늘 나의 삶을 시원케 하는, 오늘 나의 삶을 값지게 하는, 나를 살리는 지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들어 올린다고 하는 말이 신약에도 나와요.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5장으로 갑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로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하면 건져 올린다는 건가? 건져 올린다고 하는 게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에베소서 5장 15절, 신약 315쪽에 있습니다. 신약 315쪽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그랬죠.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래요. 유심히 보란 말이죠. 유심히 보지 않으면 지혜 없는 자처럼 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지혜 있는 자처럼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겁니까? 16절 넘어갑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바로 이 말씀이에요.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의 원어가 뭐냐면 건져 올려라 라는 뜻이에요. 건져 올려라. 여러분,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는 말은 시계를 보며 동동거리란 말이 아닙니다. 세월을 건져 올리란 말이에요. 세월이 흘러가요. 물처럼 흘러가요. 그 흘러가는 세월 가운데 내가 건져 올리는 만큼만 내 세월인 거예요. 내 시간인 거예요. 똑같이 하루 24시간이 흘러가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내면 그 시간이 지나가 버려요. 그런데 그것을 건져 올리는 세월, 건져 올리는 시간이 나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그 시간이 나를 변화시키는 시간, 그 시간이 나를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복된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근데 왜 그렇게 지혜를 건져 올려야 됩니까? 때가 악하기 때문이에요. 때가 악하다는 말은 나를 미혹시키는 게 너무 많아서 나를 하루 종일 미혹시키는 그것들이 내가 빠져버려요.
요즘 TV를 보세요. 채널이 수백 개예요. 내가 정신을 놓으려고 하면 하루 종일 정신 놓고 있을 수 있어요. 하루 종일 내가 누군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는 온통 마음과 뜻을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먹을 거, 마실 거, 누릴 거, 내가 쫓아갈 수많은 세상의 것들을 쫓다 보면 하루 종일 나는 사라지고 어느덧 시간은 다 지나고 나는 누구의 자녀인지도 모른 채 내 정체성을 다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월을 아끼는, 세월을 건져 올리는 방법이 뭐냐? 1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어리석은 자, 미혹당하는 자, 지혜 없는 자로 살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나를 살게 하시는 주의 뜻이 무엇인가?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주의 뜻은 무엇인가? 나를 성민 가족 되게 하시고 나를 이 새벽에 불러서 말씀을 주시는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걸 이해하려는 거예요. 이해하려는 노력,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소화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하나라도 붙잡고 하나라도 내 것을 만들려는 그 간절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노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나오는 말씀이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역시 술이 나와요. 이 술이 미혹시키는 것, 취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로 우리 눈을 멀게 하는 것의 대표적인 주자이기 때문에 또 신약에서도 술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이 건강이 나쁘다든지 술이 여러 가지 해악이 있다든지 그걸 떠나서 술이 왜 성경에서 방탕한 것의 대표로 기록되고 있는가? 바로 술이 가져오는 해악, 즉 우리를 취하게 만드는 것. 취했다는 말은 미혹됐다는 말입니다. 나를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내가 누군지 잃어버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사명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게 만드는 술 또는 세상에 많은 미혹하는 것들에 넘어가지 말고 그 다음에 오직 뭐라고 그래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어요. 성령에 취하라. 성령으로 무장하라. 성령님께 내 자신을 내어드리라는 얘기예요. 술을 마시다 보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처음에 내가 술을 마시는데 그 다음에 술이 술을 마신다고 그러죠. 그러다가 술이 나를 마신다고 그러죠. 처음에는 내가 주체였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 술이 주체가 돼버리고 나는 객체가 돼요. 나는 끌려가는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뭐라고 그래요? 필름이 끊긴다고도 그러고요. 그리고 사람이 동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술이 뭐냐면 내가 나였는데 술을 계속 마시다 보면 내가 내가 아닌 거예요. 엉뚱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술이 아니라 성령에 취한 사람은 누구냐? 내가 성령님을 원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성령께서 주체가 되는 분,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결정해야 됩니다. 나는 누구에게 내 삶을 내어줄 것인가? 술인가? 세상의 가치인가? 세상에서 말하는 꼭 가져야 되는 것, 꼭 누려야 되는 그것인가? 아니면 성령님의 역사인가? 오늘 우리 삶의 분명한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가치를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속에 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도 흔들릴 거예요. 분명히 오늘도 미혹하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덤벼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나를 무장시키고 다시 한번 나의 세월을 건져 올리는, 나의 시간을 건져 올리고 나의 오늘 하루를 건져 올리는 삶을 살아서 흘러가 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흘러가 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세월을 아껴서 세월을 낚아올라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날, 하나님 앞에 복된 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신앙의 한 획을 긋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잠언 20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시키는 세상의 많은 것들, 그리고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를 다시 한번 건져 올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지혜에 대해서 저희들 다시 한번 상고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이 말씀이 그저 스쳐 지나가면 아무것도 우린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치열하게 이 말씀대로 살고자 저희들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이 말씀대로 살고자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고민을 하고 때로는 전투를 하고 대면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달라지고 세상에 미혹되어 있는 쓸려다니던 내가 이제는 세월을 건져 올리는 진정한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쓰임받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것 가운데 성령의 충만을 얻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